나쁘지 않군.
아, 이게 아닌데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인상 깊은 실수였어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제법이구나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그래, 잘했다.
아, 이게 아닌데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너 제법이구나.
나쁘지 않군.
제법이구나. 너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제법이구나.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똑바로 재능이 없으면 노력이라도 해라.
인상 깊은 실수였어. 제법이구나.
나 지금 병 모드다. 병 모드! 핵 쓰고 있어. 개잘해. 덤벼보시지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제법이구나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 장난은 이쯤 하도록 하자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인상 깊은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도와줘. 패스였어.
자, 한 템포 쉬자. 아, 체력 없다.
인상 깊은 패스였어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너 제법이구나. 인상 깊은 패스였어.
실수했고 이제 좀 정신이
너 제법이구나.
본 실력 해야겠다.
나쁘지 않고.
너 제법이구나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너 제법이구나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너 제법이구나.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나쁘지 않고.
인상 깊은 패스였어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인상 깊은 패스였어.
너
한심하고.
제법이구나.
하, 이게 아닌데.
어쩔 수 없었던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없었던 운명이야.
너 제법이구나. 너 제법이구나.
너,
제법이구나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하, 이게 아닌데.
너 제법이구나.
아주 좋은 움직임이다.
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 나이스 패스!
너,
자식 제법이잖아.
제법이구나. 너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미안. 제법이구나?
아쉬운 건 저쪽일걸?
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?
잘하긴 뭘 잘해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너 제법이구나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인상 깊은 패스였어.
하, 이게 아닌데.
너 제법이구나.
하, 이게 아닌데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재능이 없으면 노력이라도 해라.
아쉬운 건 저쪽일걸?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실수했다. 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너 제법이구나?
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너 제법이구나?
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너 제법이구나?
너 제법이구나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장난은 이쯤 하도록 하지.
제법이구나?
너 제법이구나.
너 제법이구나?
제법이구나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들어가!
패스 쩌는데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이게 아닌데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정신 차려버리잖아.
너 제법이구나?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나이스 패스! 나이스 패스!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어쩔 수
너와 잘 맞을 것
재능이 없으면
없었던 운명이야.
같은 운명이야.
노력이라도 해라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인상 깊은 패스였어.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
키퍼 좋았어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캬.
너 제법이구나? 나이스 패스!
하, 이게 아닌데.
그래, 잘했다. 나쁘지 않군.
너 제법이구나?
아쉬운 건 저쪽일걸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이제 좀 정신이 드는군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인상 깊은 패스였어.
똑바로
너와 잘 맞을
것 같은 운명이야.
노력이라도 해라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너 제법이구나.
너
제법이구나. 아직
하하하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경기는 끝나지 않았어. 인상 깊은 패스였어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자식 제법이잖아.
너 제법이구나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올라가.
아쉬운 건 저쪽일걸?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.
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 인상 깊은 패스였어.
너 제법이야?
아, 이게 아닌데.
똑바로 좀 해주면 안 되나?
인상 깊은 패스였어.
너,
제법이구나. 나이스 패스!
너,
제법이구나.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.
인상 깊은 패스였어.
실수했군.